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영광이.
창세기 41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우리 인간에게 기다림은 하나님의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사람에게 버려진 것 같은 시간 동안에 요셉은 실망하고 낙심하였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위하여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겸손하고 당당한 자로 세우는 훈련을 하고 계신 겁니다. 지난 주에 말씀드린 대로 징계로 보이는 그 시간, 하나님이 요셉의 믿음을 단련하시는 것이지요. 성경의 표현대로 말하면 하나님이 단련하시는 시간입니다. 욥기 23장 10절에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후에 요셉이 바로 앞에 섰을 때, 그리고 그의 형제들 앞에 섰을 때 그의 겸손함과 당당함 그리고 절제됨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이 요셉을 훈련하신 결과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요셉이 능력을 갖추도록 하십니다. 어떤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능력, 기도하는 능력, 말씀을 붙드는 능력, 겸손의 능력입니다. 이집트의 총리 지위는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어쩌면 요셉에게 보여주셨던 자리 아닙니까? 하지만 이 일을 감당할 능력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집트 총리직을 위해 요셉에게 필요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을 노예라는 밑바닥 자리에서부터 고관의 꿈을 해석하고 앞날을 쌓게 하는 그 능력을 쌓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이처럼 기다리는 믿음을 통해 기도하는 능력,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능력을 갖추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 당당하고 능력 있는 자로 세우시려고 훈련하십니다. 결국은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천로역정의 작가 존 번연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는 보이는 모든 것에 대하여 사형 선고를 내려야 한다 라고 말이지요. 우리에게는 내가 아니라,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고 믿다가 어려움에 빠지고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깊은 실망의 웅덩이와 낙심의 수렁 중에 있습니까? 그래도 우리는 살면서 사람과 부대끼고 의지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런 중에도 우리가 영원히 신뢰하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했던 그 순간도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시간, 나를 당당하고 능력 있는 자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시는 시간이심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있는 자리에서 처하여 있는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는 간절한 마음과 큰 두려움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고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더 당당한 자로 세우시기까지 우리를 단련하는 시간 속에서 기다리는 능력, 기도하는 능력, 또한 사람을 세워가는 능력을 덧입게 하옵소서. 사람으로 인해 상처받은 우리의 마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가 올바른 길로 가게 하시되 지금 참 도처에서 일어나는 여러 이단의 세력들, 정치와 결탁하는 이 이단의 모든 악함들을 주님께서 소멸시키시고 물리쳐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유롭게 우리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